딸이 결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기쁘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. 일 년 전 제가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. 수술비가 삼천만 원. 딸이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을 다 썼습니다. 그날 이후 딸은 결혼을 일 년 미뤘습니다. 돈을 다시 모으겠다며. 딸이 친구와 전화 통화하는 소리가 문틈으로 들렸어요. 근데 있잖아. 웨딩드레스 못 입을 것 같아. 스튜디오 촬영도 포기해야 할 것 같고. 왜? 돈이 부족해? 응. 다시 모으긴 했는데 턱없이 부족해. 그냥 구청에서 간단하게 할까봐. 신랑도 이해해준대. 그래도 넌 평생 꿈꿔왔던 웨딩드레스. 괜찮아. 엄마가 건강하신 게 제일 중요하지. 드레스는 나중에라도 입으면 되지 뭐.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. 엄마가 어두운 침실에서 눈을 뜬 채 천장을 바라봅니다. 내 딸이 평생 꿈꿔온 결혼식을 나 때문에 포기하다니. 다음 날 아침 엄마가 은행에 갑니다. 적금을 해지하시겠다고요? 네, 전부 다요. 이십 년간 모은 돈 이천만 원. 제 노후 자금이었습니다. 하지만 딸의 행복이 더 중요했습니다. 딸이 퇴근해서 집에 돌아옵니다. 엄마 다녀왔어요. 지수야, 잠깐 앉아봐. 식탁에 마주 앉는 모녀. 이거, 엄마, 이게 뭐예요? 내 결혼 자금이다. 엄마, 이게 이천만 원? 이 돈 어디서? 엄마가 모아둔 거야. 엄마 노후 자금 아니에요? 이거 쓰시려고 모으신 거잖아요. 괜찮아. 엄마는 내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. 엄마, 전 괜찮아요. 이런 거 안 받아도. 내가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 들었어. 웨딩드레스 포기한다고. 엄마가 얼마나 가슴 아픈지 아니? 엄마, 엄마 수술비 쓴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알아. 이젠 엄마가 내 꿈 이뤄주고 싶어. 엄마, 감사해요. 근데 엄마, 노후는 어떻게 하세요? 괜찮아. 엄마는 일할 수 있어. 그리고 내 딸 예쁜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보는 게 엄마 최고의 행복이야. 부모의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. 딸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입니다.